안녕하세요. 생활영어 이십이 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씬 백칠십구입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어떻게 읽죠? I'd like to inquire about my vaccination record. 이렇게 읽죠. I'd like to. 우리 교재에서는요, 이 to가 없, 없어요. 그런데 외국인이 어, 발음할 때는 to를 넣어서 합니다. 사실은 inquire가 이게 조사하다는 뜻이거든요. 조사, 문의하다. 네, 문의하다. 뭔가 전화해서 문의하려고 전화했습니다 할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I'd like to inquire about my vaccination records. 저의 백신 기록을, 음, 백신 기록에 about이니까 대하여라고 해야겠죠. 대하여 어, 문의하기 위해서 어, 문의하고 싶습니다. 예. 여기 I'd like to는요, 한꺼번에 외우라 그랬어요. 옛날에. 뭐뭐 하고 싶다. 자, 처음 듣으신 분들은 I'd like to, 뭐뭐 하고 싶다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would, W O U L D죠. 줄인 거예요. I would 그러면 길잖아요. 그러니까 I would, I, I'd, I'd 이렇게 한 거죠. I would like to 하셔도 됩니다. 자, I'd like to inquire about my vaccination. 액센트 여기 있네요. Vaccination records. 액센트 여기 있어요. Records. 여기 records 이렇게 하는 거나 ds 이렇게 발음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 묶어서 z 이렇게 z 발음을 하시면 돼요. 어, 이제 발음 기호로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 이런 식으로요. 예, z 발음. Records, records. 다시 한번 해볼까요? I'd like to inquire about about 여기 액센트 있고요. About my vaccination records. 한 번 더요. I'd like to inquire about my vaccination records. 예, 좀 더 빨리요. I'd like to inquire about my vaccination records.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요. Can I get a doctor's note? 이랬네요. 제가 get, 얻다, 구하다 이런 뜻이죠. 얻다, 구하다. 자, get은 제가 어, 외워두었으면 하고 어, 강력하게 추천하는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get은 너무너무 많이 쓰이기 때문이에요. 자, 다시 한번요. Can I get a doctor's note? 자, 이 노트가 뜻이 많아요. 음악에서는 음정 이런 뜻도 있고요. 쪽지, 뭐 기록하다 이런 뜻도 있는데요. 여기서는요, 진단서예요. 그러니까 어, 의사의 어떤 기록한 것. 노트, 우리 노트라죠. 메모, 노트 뭐 이러죠. 노트북도 막 기록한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어, doctor's note 그러면은 뭐예요? 진단서. 의사의 진단서. 반드시 외워주세요. 어, doctor's note. 자, can I get a doctor's note? 자, 이렇게 외워두시면 돼요. 쌍으로. 요거까지 외워두셔서 요렇게 묶어서 외워두시면 더 편하겠네요. Can I get a doctor's note? 한 번 더요. Can I get a doctor's note? 빨리 하면요, can이 큰으로도 발음할 수 있어요. 큰.
큰 아이 할 때 큰. 키가 큰 아이 할 때 큰. 그래서 어떻게 해요? Can I get a doctor? 이렇게 Can I, can I, can I, can I get a doctor's note? 이렇게요. Can I get a doctor's note? 그 다음에 Can I get a copy of? 자, 카피는요, 복사본이에요. 그냥 뭐 복사본, 사본 이래도 돼요. 자, Can I get a copy of immunization? My가 있네요. My immuni, immunization. 자, tion은 tion이죠, tion. 여기 액센트가 여기 있어요. tion으로 끝나면 앞에 액센트가 있습니다. Immunization. 자, 이거 면역이에요. 면역. 아주 고급 단어죠. 면역. 면역이라고 써놓을게요. 면역. 그 다음에 records. 이것도 record, 이거를 z 발음을 하시면 돼요. records. records. 이렇게 제가 안 쓴 이유는 으는 소리를 빼고 약하게 z 발음을 하라고 해서 어, 이렇게 쓴 겁니다. records, records. Immunization records. 면역 기록 사본 얻을 수 있을까요? 받을 수 있을까요? Can I get a copy of my immunization records? 예, 그 다음에 또 있죠. For school admission. 어, 학교 입학을 위해서. 이제 이, 이 사람이 학교의 어떤 school admission, 입학, admission. 뭐, 아카데미든 학원이든 대학교든 다 그냥 입학은 admission이에요. Admission. School admission. 학교 admission. 여기 액센트가 있네요. Admission, admission. 어, 빨리 하면 어가 으로 발음할 수도 있어요. Admission 이렇게요. Admission, school admission을 위해서 어, 제 그 면역, 면역이 잘 되어 있는지, 면역이 좋은 거잖아요. 그죠? 예, 면역은 음, 몸에 어, 싸울 수 있는 군대가 많이 있다는 뜻이죠. 좋은 거죠. 어, 지나치게 많으면 또 그것도 문제이지만 하여간 면역 시스템이 있다는 것은 굉장히 예, 좋은 거죠. 어, 지나치게만 없다면. 그래서 My Immunization Records의 사본, 카피를 get, 받을 수 있을까요? 얻을 수 있을까요? 구할 수 있을까요? 다 되는 거예요. 아, 저 면역 기록 그 사본 좀 주시겠어요? 이, 이 말은 어, 받는다는 거죠. 외국에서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Can I get a copy of my immunization records for school admission? 다시 한번요. Can I get a copy of my immunization records for school admission? 한 번 더요. Can I get a copy of my immunization records for school admission? 예, 잘하시네요. 예, great work. 예. 자, 그 다음요. 자, 씬 백팔십으로 갈게요. 자, 백팔십은 보험 적용이 가능한지를 물어보는 어, 대화예요. 자, 대화라기보다도 이제 묻는 거죠. 질문. 자, 어떻게 읽을까요? What kind of insurance do you take? 이렇게 되겠네요. What kind of insurance? Insurance가 중요하네요. 어, 뭐예요 이게? 보험. 보험. Insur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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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면 insurance보다 insurance. 이렇게 insurance로도 갈 수 있습니다. Insurance do you take? 이거 중요하죠. 이 take가 뭐예요? 받다.
당신이 take 받습니까? 이런 뜻이에요. 너의 입장에서 take 하는 거예요. get은 뭐라 그랬어요? 앞에서 얻다. 한국말에서는 받다라는 말로도 쓸 수 있어요. 제가 진, 의사의 진단서를 좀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얘랑 헷갈릴 수 있죠. 그죠? 예, 그런데 이거는 얻는, 얻는 느낌. 받는다는 것은 얻는 느낌이죠. Take는 뭐예요? 뭔가를 진짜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참 특이한 게요. 영어에서는, 한국말에서는 받다 그러면 얘도 똑같고 얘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영어에서는 좀 다를 수 있어요. get이 또 이해하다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can you get it? 너 그거 이해할 수 있어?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거죠. Get it? I got it. 나 그거 받았어. 얻었어. 나 그거 이해했어. 이런 뜻이거든요. 이해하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what kind of insurance? 어떤 종류의 보험을 너는 take, 받느냐, 취하느냐, 취하다, 받다, 받아들이다. 이 사람 입장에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What kind of insurance do you take? 너의 입장에서 take 받는, 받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What kind of insurance do you take? What kind, 여기 드는 소리 안 해도 돼요. 왜냐하면 빨리 넘어가거든요. What kind of 이렇게도 될 수 있어요. N하고 O하고 이렇게 겹쳐지면서 kind of 이런 식으로 발음이 나올 수 있어요. 아니면 I, what kind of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나는 이거 하고 싶다. 이게 아깝다. 그러면 what kind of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더 이렇게 이거를 없애고 kind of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다 맞아요. 우리는 두 개 다 알아둬야지 빨리 할 때 what kind of 이렇게도 알아들을 수 있고 what kind of 이것도 알아들을 수 있는 거예요. 예. What kind of insurance do you take? 또는 what kind of, what kind of insurance do you take? 어떠한 보험을 받아들이시나요? 자, 그 다음에 uh, second one is I have A B C insurance. 자, 저는 에이비씨 insurance를 갖고 있어요. 아, 뭐 보험회사 많잖아요. 여러분은 에이비씨 대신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 보험회사를 집어넣으면 돼요. 여러분이 가입하신. 음, 그죠? 어, 땡땡 insurance 해, 있죠? 보험. 무슨 무슨 보험. 예? 나라에서 하는 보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우체국 보험. 그러면 어, 우체국 보험을 쓰시면 되는 거예요. Insurance가 보험이니까.
자, 그 다음에 do you take it? 너는 그것을 take, 받니? 받아들이니? 받아들입니까? 취하다, 받다. 받습니까? Do you take it? Do you take it? Do you take it? Do you get? 여기서 get을 쓰면 너는 그것을 이해하니? 이럴 수도 있어요. Do you get it? 그것을 얻니? 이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얻는다 보다 do you take it? 받아들이냐? 받아들이냐? 이게 저 좋죠. Do you take it? 말이 do you take it? 예. Does it cover my treatment and medication? 자, 이 treatment가 중요해요. 빨리 하시면 treat, treat 하고 여기 하고 이렇게 딱 끊을 수 있어요. treat. 굳이 써볼게요, 제가. 추, 이 T요. treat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treat 이거 T예요. treat 그 다음에 ment보다 ment. treatment 트도 약하죠? 으 소리는 뺄게요. treatment, treatment, treatment 이렇게 되죠. 원래는 treatment 이렇게 하잖아요. 정확하면 treatment, treatment. 근데 빨리 하면 treatment, treatment. 자, treatment. 어, 이거 치료예요, 치료. 치료. 자, 우리가 보험이 있는 건 뭐예요? 치료받으려고 있는 거죠? 어, 과다한, 나중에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은, 병이 생겨서 많이 들어가면은, 어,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내는 거잖아요. treatment, 치료. 그리고 medication이 뭐예요? medication. 약이죠? medication. 자, 약, 약, medication, medication, medication. 자, 나의 치료와 그리고 약을 그것이 커버합니다. 이 그것은 건 에이비씨 insurance예요. 보험. 여러분이 보험을 들으셨다면 그 보험, 보험 있죠. 어, 우리 국민건강보험 있죠. 우리나라, 나라에서 하는 거죠. 우리나라는 다 국민건강보험에 안 들은 사람이 없죠. 나라에서 어, 무조건 하죠. 예. 그래서 어, 그것이 어, 이 치, 나의 그 치료, treatment와 그리고 약, medication을 커버. 커버라는 것은요, 음, 보장하다는 뜻이야. 뭔가를 보장하다. 뭐 포함하다. 한국말로 포함하다. 이렇게도 쓸 수 있겠죠. 포함하다. 뭐 이걸 망라하다. 다 가, 다 싸잡아서 그걸 갖고 해주냐 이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말이죠. 아유, 이거 보장해 주나요? 이거 해주나요? 이러잖아요. 그러니까는 한국말도 이렇게 많이 비슷한 말이 있지만 이 보험 쪽에서는 보장하다는 라는 말로 이렇게 쓰는 것이 더 한국말도 좋죠. 포함하다 하면은 틀린 무슨 말인지는 알고 있지만 보장하다. 커버. 커버는 또 망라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무슨 뜻도 있어요? 커버가. 아, 뜻이 많죠. 이거 덮다.
우리 커버, 덮개 이러잖아요. 덮다, 덮개, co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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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ver. R 발음까지 제대로 하면 cover 이렇게 되겠네요. Cover. 뭐 영국식으로 하면 cover 이렇게 하겠지만 cover, cover. Does it cover? 자, 읽어볼까 이거? 시작. Does it cover my treatment and medication? 한 번 더요. Once more. Does it cover my treatment and medication? 예. 그러면 우리 한번 쭉 어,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예. Let's go through the things we have studied right now. 자, 어떻게 해요? Let's start from the beginning. I'd like to inquire about my vaccination records. 빨리 해볼까요? I'd like to inquire about my vaccination records. 잘하시네요. <laughs> 역시. 자, 그 다음 next one. Can I get a doctor's note? 한 번 더요. Can I get a doctor's note? 한번 요거를 우리 재밌게 한번 빨리 해봅시다. can으로. 자, can 요거 can을요. Can I get a doctor's note? 한 번 더요. Can I get a doctor's note? 예, 잘하셨어요. 역시. 그다음 세 번째 one. Third one is, Can I get a copy of my immunization records for school admission? Can I get a copy of my immunization records for school admission? 빨리 한번요. Can I get a copy of my immunization records for school admission? 네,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 next one. 자, 이거 어떻게 해요? What kind of insurance do you take? 자, 이거 받습니까? 꼭 알아두세요. 예. 이런 take란 동사는 엄청 쉬운 단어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이 몸에 배야 되는데 이게 잘 배지 않잖아요. 아, 항상 영어로 쓰는 거 아니, 아니니까, 그죠? 예. What kind of insurance do you take? 한 번 더요. What kind of insurance do you take? 이거 나는 어렵다 그러면 어떻게 읽으면 돼요? What kind of insurance do you take? 이렇게 하셔도 되죠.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어떻게 해요? I have A B C insurance. I have A B C insurance. 보험 갖고 있어요. 에이비씨 보험 갖고 있어요. 저 국민건강보험 갖고 있는데요. Do you take it? 당신, 당, 여, 당신은 그것을 받, 받나요? 받아들이나요? 취하시나요? Do you take it? 그거 받, 받아요? 어, 그러면 우리는 그 보험 안 받습니다. 그렇게 할 수도 있죠. 당신의 보험이 안, 이 지금 당신의 그 병이 이 보험하고 안 맞습니다. 할 때도 있죠. 이 보장 범위가 있잖아요. 그래서 do you take it? Do you take it? 받나요? 네.
Does it cover my treatment and medication? 치료와 치료와 약, 치료와 약제, 치료와 약제를 보장하나요? Does it cover my treatment and medication? 아, 그 보험 제 치료와 약 보장해요? Does it cover my treatment and medication? 자, 다시 한번요. Treatment, treatment and medication, medication, cover, cover. Does it cover my treatment and medication? 예, 잘하셨어요. You did a great job. We'll move on to the next uh, one. 자, next one이 뭐예요? 퀴즈죠. 다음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자, 의사의 진단서를 받을 수 있을까요? Can I, 제가 받는 거죠. get이죠. 받는 거. Can I get a doctor's? 자, 제가 아까 가르쳐 드렸죠? 예, 그거 한번 넣어보세요. 예, 우리 쪽지라는 뜻으로도 많이 쓰이는 거 있죠? 예, 메모, 쪽지 이렇게도 많이 쓰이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거 있죠? Can I get a doctor's? 예, 자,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어, 행복하게 예, 지내세요. Have a nice day. Bye.